자, 안녕하세요. 소년시노비입니다. 어, 이번에 그 로즈아이오 잠깐 돌아와 봤는데, 어, 샌드박스 모드가 나왔습니다. 야! <laughs> 야, 여러분, 샌드박스 모드가 나왔네. 이게, 어, 친구랑 재밌게 놀 수 있어요. 자, 되게 재밌게 놀 수 있습니다. 이게 샌드박스 모드가, 어, 친구랑 막 이것저것 지어가지고 서로 막 놀아볼 수 있어요. 이게 혼자 하는 건 줄 알았는데, 어, 같이 하는 방법이 있더라고요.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, 이 샌드박스를 이렇게 들어가면은, 샌드박스를 들어가면 여기 오른쪽 위에 주소가 있어요. 이거 누르면은 이렇게 링크가 되거든요. 이걸 입력해서 <clears throat> 이걸 어떻게 되냐면 미리 방을 제가 만들어 놨어요. 그래서 저걸 복사해 가지고 먼저 들어가서 한 명은 기다리고 있고, 어, 다른 분이 이렇게 들어온 사람은 여기 조인 룸이라고 여기 오른쪽 위에 있어요. 이거 눌러가지고 그래서 아까 그 했던 거 복사해서 들어가면은 짠! 같이 있죠? <laughs> 어, 얘 어디 있니? <laughs> 어딘가 숨어 있겠죠? 뭐 미리 제가 이렇게 들어가서 해놨는데 이게 대박이에요, 대박. <laughs> 이게 보면은 쫙 돈이, 돈이 몇 만이야? 일, 십, 백, 천만, 십만, 백만 원 있네. 와, 백만 원 그냥 주네. 백만 원. 백만 원 공짜로 주고, 그 다음에 여기 이게 트롤. 트롤을 살 수 있어요. 원래는 못 사잖아요. 근데 트롤을 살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자, 여기서 오, 좋아. 이렇게 우와하 막 뽑아요. 막, 막 뽑아. 막 뽑아서 자, 트롤 잡아봅시다. <laughs> 트롤 이렇게 잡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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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어. 우와, 와, 지금 밀려난다, 밀려난다. <laughs> 야, 겁나 밀려난다. 와, 엄청 밀려나는데? 아, 근데 일반 약한 병사를 뽑아놔가지고 그런지 어, 죽네요. 와, 삼백 마리 죽어서 거의 인구 삼백이 줄어드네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가지고 뭐 타워 같은 것도 이렇게 막 쳐요. 오, 야, 몇 개까지 지을 수 있으려나 이거? 그냥 막 지어볼까? 어, 파는 것도 돼. 오, 야, 파는 거 업그레이드 됐네? 팔면은 한 삼분의 이, 이 정도가 돌아오네요. 팔면 삼분의 이가 나오네요. 몇 개 정도 됐네. 끝이 없나? <laughs> 어, 더 이상 못 짓는다. 아, 역시 백 개의 제한은 그대로인가 봐요. 친구랑 같이 해도 백 개 제한은 그대로인가 봐요. 이거를 어, 이렇게 해서 <clears throat> 이제 얘로 가봅시다. 자, 얘 어디 있냐? <laughs> 어디 있니? 여기 어디 있었는데? 어, 여기 있다, 있다, 있다. 와하! 친구랑 이렇게 노는 거예요. 이렇게 부시고 막.
오, 여기 있네. 야. 우후, 이야. 그리고 이게 트롤이 지금 있는데 트롤이 인구를 안 먹어요. <laughs> 트롤이 인구를 안 먹어가지고 무한정 뽑을 수 있어요. 돈 다 될 때까지. 뽑아볼까요? 오, 야. <laughs> 와, 이야. <laughs> 이야, 이거, 야, 움직이지도 않는다, 움직이지도 않아. 와. <laughs> 야, 이거, <clears throat> 우와. <laughs> 야, 트롤이 몇 마리야, 이거. 와. 죽여! 죽여, 죽여, 죽여! 죽여, 죽여, 죽여! 죽여! 야, 죽어라! 이야. 우와. 죽어, 죽어, 죽어. 어, 죽었나? 어, 죽었다. 죽었다, 죽었다. 와, 야, 야, 너네 왜 제자리에서 점프하냐? <laughs> 저희 트롤이 왜 제자리에서 저- 점프하는데요? 야, 트롤 안 죽어, 안 죽어. 와, 트롤 안 죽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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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가자. 공격. 제자리에서 점프해도 여기서 데미지를 받으니까 또, 어. <laughs> 어, 죽었어, 나도. 와. <laughs> 야, 리스폰 해볼까? 그러면 아까 그거 남아있으려나? 또 들어가면 또 백만 원 있겠지? 오, 진짜 백만 원 있어. 와. <laughs> 야, 백만 원 있어, 백만 원. 야. 자, 이번엔 이걸 뽑아볼까요, 이거? 공성전으로 어, 저거를 한 번에 터는 겁니다. 아, 너무 많다. 네, 느리다, 느리다, 느리다. 자, 가자. 느리다. 이동 속도가 느리다. 너무 많이 뽑으니까. <clears throat> 음, 자, 보자. <laughs> 아, 웃긴다. 어, 공격 안 되네. 역시. 발리스타는 유닛이 공격이 안 돼요. 와. <laughs> 우와, 대박. 한번 툭 하고, 와. 툭 하고, 와. <laughs> 자, 툭. 야, 이거 뭐 몇 마리 없어도 이거 한 번에 다 죽는구나, 이게. 툭. 툭. 어어. 너무 없다. 다 녹았어. 툭.
이렇게 해서 아까 그 트롤 넷 죽어가지고 떨군 병사들, 어, 트롤은 사라진다. 죽으면은 병사들은 그대로 있는데 트롤은 사라지네요. 우후후, 야, 친구하고 이러 놀 수 있어요. <laughs> 친구하고 샌드박스, 와. <clears throat> 친구하고 렉도 안 걸리고, 다른 이렇게 뭐 이렇게 서버 들어가서 다른 유저하고 하면 막 렉 엄청나게 걸리는 경우도 많은데, 그냥 친구랑 하면은 어, <laughs> 렉도 안 걸리고, 야, 이거 뭐 그냥 놀면 되는데요? <laughs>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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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져라. <laughs> 병사도 이렇게 막 뽑아가지고 죽어라. 병사도 뽑아. 그 다음에 자, 용도 왕창 뽑아. <laughs> 야, 돈 쓰기 힘들다. 야, 대박. 죽어라. 야, 친구랑 이렇게 놀면 되겠다. 죽어라. <laughs> 야, 살아날 때마다 백만 원씩 나와. 친구랑 이렇게 놀 때 되게 재밌겠는데요. 아, 지금 저, 제가 저 혼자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는데 같이 누구랑 해보면 되게 재밌겠다. <laughs> 죽어라. 야, 이거 병사 뽑아가지고, 어, <laughs> 대군을 뽑아서 서로 막 일 대일로 막 붙고 막, 아, 재밌겠는데? 한 두세 명만 돼도 재밌겠다. 지금 제가, 어, <laughs> 같이 해볼 사람이 지금 없어가지고 혼자 하고 있는데, 어, 같이 이렇게 해서, 네, 그래서 조인 룸 해서 하시면 됩니다. 여기다가 아까 그 주소 입력, 친구랑 같이 돼 있는데, 어, 어? <laughs> 저 혼자 일 인 이 역을 하고 있어서 그러는데 재밌습니다. <laughs> 아, 진짜 친구랑 하고 싶다. 누구 없나? 같이 할 사람? 아깝다. 어, 그냥 막 부를 만한 사람이 없어. <laughs> 막 부를 만한 사람이 없어요. 다들 막 일하시고 뭐 이러니까 막 부를 사람이 없어요. 자, 여기에서 죽어라. 어, 뭐 얘네 죽었네? 응? 왜 죽었지? 자, <clears throat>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 친구랑 친구 있으면은 같이 이거 아이피 주소 이거 복사해서, 아이피 주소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저거 복사해서, 네, 그 <clears throat> 메뉴에서 오른쪽 위에 조인 룸으로 해서 미리 들어가 있는 사람 아이피 주소로 가면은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